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뉴스티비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김호중은 이찬원을 보면 평생 은인이라고 하는 이유 일련의 논쟁 후에 두 사람 사이의 현재의 관계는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성악가에서 트로트 가수로 변신한 김호중은 미스터트롯 경연 당시 녹화장을 가득 채운 이찬원의 앓는 소리 덕에 트로트 꺾기 기술을 습득했다고 밝혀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지난해 팔월 오일 밤 열 시 사십 분 방송 예정인 고품격 토크쇼 엠비씨 라디오스타 측은 김호중의 꺾기 정복기가 담긴 영상을 네이버 티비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김호중은 성악가에서 트로트 가수 전향 후 밑천이 드러나는 걸 느꼈다며 트로트의 중요한 스킬 중 하나인 꺾기 때문에 고민에 빠졌었다고 고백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어 그는 이찬원 등 미스터트롯 동료들의 아그, 앓는 소리 서라운드 레슨 덕분에 고민을 쉽게 해결했다고 밝히며 구십 명이 꺾는 소리를 들으면 꿈도 꺾는 꿈을 꾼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한편 최근 인터뷰에서 김호중은 이찬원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트로트계에서는 새내기인 만큼 동료들의 도움도 많이 받았습니다. 가장 많이 도와준 멤버는 누구냐는 질문에 김호중은 일단 찬원이 많이 도와줬고 또 꼽자면 찬원이 정말 많은 도움을 줬다. 녹화 끝나고 연습 시간이 있을 때 음악적인 부분에서 이런 것 도와줘요 라고 말하면 늘 도움을 줬다. 제 정신적 지주가 돼준 분도 찬원이다. 전화도 자주 줬고 괜찮다. 다 지나간다 이렇게 말해줬다. 모든 출연자들이 많은 도움을 줬지만 특히나 찬원이는 저를 굉장히 많이 신경 써줬다. 고 설명했습니다. 현역 트로트 가수가 아닌 참가자들은 처음 미스터트롯 녹화장에 갔을 때 서먹함과 어색함을 느낀다고 했습니다. 이미 친한 가수들 사이에 끼어드는 일이 쉽지만은 않기 때문입니다. 타장르부로 출연한 김호중 역시 비슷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런 그에게 가장 먼저 다가와준 출연자는 최종 미에 오른 이찬원이었습니다. 찬원이는 워낙 성격이 좋다고 입을 연 김호중은 찬원이가 신동부였는데 항상 예의 바르게 인사도 잘하고 말 한마디도 친동생처럼 애교있고 살갑게 한다. 형 식사는 했어요. 커피라도 한 잔 타드릴게요 라고 하는데 참 이 친구가 고마웠다. 어떻게 보면 저 역시도 형들에게 그렇게 못하는데라며 자기 경연 준비하기도 바쁠 텐데 이렇게 하는 게 쉽지가 않다. 고마운 점도 정말 많았고 그 친구를 보면서 배운 점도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찬원 밤열차 영상 백만 조회수 돌파. 가수 이찬원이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지난 일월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에 이찬원 밤열차 사랑의 콜센터라는 제목으로 업로드된 영상이 백만 조회수를 넘어섰습니다. 이 영상에는 사랑의 콜센터에서 밤열차를 부르는 이찬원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당시 이찬원은 남다른 감정 표현으로 밤열차를 부르며 시청자들의 귀를 즐겁게 했습니다.
한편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플레이리스트 화요 청백전 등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